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진짜이야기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을 충격에 빠뜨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파혼으로 끝난 사랑. 결혼식 앞두고 세상을 놀라게 한 연예인 TOP5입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완벽해 보였던 사랑. 하지만 결혼식 직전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린 충격적인 이야기들. 과연 어떤 스타들이 이 믿기 힘든 결정을 내렸을까요? 지금부터 그 숨겨진 진실을 함께 파헤쳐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1. 이세영 웃음 뒤에 감춰진 깊은 상처. 유튜브와 방송에서 항상 밝고 유쾌한 모습으로 팬들에게 사랑받았던 이세영. 그녀는 다양한 콘텐츠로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는 크리에이터로 자리매김했다. 그러나 최근 자신의 SNS에 올린 단 한 문장의 글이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다. 다른 사람들과 있을 때 나를 낮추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당신의 인연이 아니다. 이 글은 단순한 성격 차이를 넘어 관계에서 존중이 결여되어 있음을 암시하는 듯했다. 오랫동안 이상적인 커플처럼 포장되어 왔던 두 사람의 관계가 실상은 불균형 속에 흔들리고 있었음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현재 이세영은 개인 유튜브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으며 콘텐츠를 통해 솔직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의 신뢰를 회복하고 있다. 2. 안문숙 용기 있는 결단으로 얻은 진정성. 오랫동안 독립적이고 당당한 여성의 상징처럼 사랑받아온 배우 안문숙. 그녀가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결심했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놀라움을 안겼다. 약혼까지 하고 결혼 날짜와 상견례까지 마쳤지만 종교적 가치관의 차이라는 커다란 장벽을 넘지 못하고 파혼을 선택했다. 이후 안문숙은 여러 예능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경험을 담담하게 털어놓으며 진정한 결혼이란 단순한 사랑 이상의 고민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를 전했다. 최근 그녀는 연극 무대와 방송에서 활발히 활동하며 후배 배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다. 특유의 진솔한 매력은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깊은 공감을 준다. 3. 정준호 성급한 선택을 멈춘 용기. 2008년 배우 정준호의 결혼 발표는 큰 화제를 모았다. 오랜 시간 연예계 대표 노총각으로 불리던 그의 약혼 소식은 수많은 축하를 받았다. 그러나 결혼식 한 달 전 돌연 결혼 연기 소식이 전해졌다. 그는 이후 인터뷰를 통해 서로에 대해 충분히 알지 못한 상태에서 성급하게 결혼을 결정했다고 고백했다. 정준호는 이후 작품 활동에 전념하며 자신의 연기 인생을 다시 쌓아 올렸다. 최근 드라마와 영화에서 중후한 카리스마를 보여주며 여전히 대체 불가능한 배우로 활약 중이다. 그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때로는 멈추는 용기가 더 큰 불행을 막는다 라는 교훈을 전했다. 4.
박유천 화려한 재기의 꿈, 그러나 무너진 약속. 한때 K-팝 스타로 전 세계 팬들에게 사랑받았던 박유천. 그는 재벌가 상속녀 황하나와의 약혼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다. 그러나 결혼식은 수차례 연기되었고 결국 두 사람은 공식적으로 결별을 선언했다. 파혼 이후 박유천은 다양한 논란에 휩싸였으나 최근 다시 무대에 서기 위해 조용히 음악 작업을 이어가고 있다. 팬들 사이에서는 여전히 호불호가 갈리지만 그는 한 걸음씩 다시 음악을 통해 자신을 증명하려 하고 있다. 5. 김현주 결혼식 당일 취소, 충격의 반전. 드라마와 영화에서 활약하며 지적인 여배우로 큰 사랑을 받아온 김현주. 그러나 2013년 그녀는 결혼식 당일 갑작스럽게 예식을 취소해 대중을 경악하게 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불과 두 달 뒤 같은 장소에서 다른 남성과 결혼식을 올렸다는 점이다. 이 사건은 팬들과 언론에 큰 파장을 일으켰지만 이후 김현주는 연예계를 떠나 조용한 삶을 선택했다. 그녀는 더 이상 대중 앞에 서지 않지만 때 사랑받던 배우로서의 흔적은 여전히 많은 팬들의 기억 속에 남아있다. 6. 장민호 가요계의 신사, 그러나 아픈 선택의 기억. 트로트의 왕자로 불리며 세련된 무대 매너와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큰 사랑을 받는 장민호. 과거 한 차례 약혼까지 했으나 성격 차이와 미래에 대한 생각이 달라 파혼을 선택한 경험이 있다. 현재 그는 다양한 방송과 콘서트 무대에서 활약하며 대세 트로트 가수로 입지를 굳혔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며 진중한 무대 매너로 여전히 많은 이들의 존경을 받고 있다. 그의 경험담은 팬들에게 사랑의 본질은 서로에 대한 진심과 존중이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 7. 이찬원 바른 청년 이미지 뒤에 숨겨진 상처. 맑고 청량한 음색으로 큰 사랑을 받아온 가수 이찬원. 그는 한때 결혼까지 생각했던 연인이 있었으나 음악 활동과 가치관 차이로 인해 파혼을 겪은 것으로 알려졌다. 하지만 이찬원은 이 경험을 통해 더 깊은 음악을 선보이고 있다. 전국 투어 콘서트와 다양한 예능 활동을 병행하며 진솔하고 따뜻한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다시금 사로잡고 있다. 그는 무대에서 실패한 사랑이 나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다 고 고백하며 성숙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다. 일명의 이 이야기는 화려한 무대와 스포트라이트 뒤에 숨겨진 진짜 인간적인 면모를 보여준다. 결혼이라는 큰 결정을 앞두고 멈추는 선택은 때로는 더 큰 용기와 진심이 필요하다. 이들의 경험은 팬들에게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삶의 중요한 교훈으로 남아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파혼 소식이 아니다. 각자의 선택에는 깊은 고민과 용기가 담겨 있었다.
결혼은 단순히 사랑만으로는 완성되지 않는 두 사람의 가치관과 인생의 방향이 맞아야 가능한 큰 결정이다. 그렇기에 이들이 결혼식 직전 멈춰 선 이유는 오히려 상대를 위한 마지막 배려이자 자신을 지키기 위한 용기였을지 모른다. 특히 이세영과 안문숙처럼 대중 앞에서 모든 과정을 공개해야 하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에게 파혼은 단순한 개인의 아픔이 아니라 사회적 시선까지 감당해야 하는 큰 부담이었다. 정준호의 솔직한 고백처럼 때로는 멈추는 것, 이 서로를 위한 최선의 선택일 수 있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또한 박유천과 김현주의 사례처럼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이루어진 약혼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장면은 팬들에게 더 큰 충격을 안겼다. 하지만 이후에도 그들은 각자의 길에서 다시 도전하며 새로운 삶을 만들어가고 있다. 이처럼 파혼의 결말은 단순히 실패가 아니다. 그것은 더 나은 선택을 위한 과정이며 이들의 용기 있는 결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진짜 행복은 스스로의 선택에서 비롯된다 는 메시지를 전한다. 앞으로 이들이 보여줄 새로운 모습과 무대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